뭐야. 방금 녹화 전에부터 알림이 나 틱톡. 오, 난다, 나라. 간다. 잡아. 잡아, 잡아. 아, 뭐야. 계속 처치를 해야 되는 거야. 아이, 아이. 너무 느리지만 간다. 간다! 간다. 1등을 뺏길 순 없다. 야, 야, 1등을 뺏어라. 1등 뺏어. 쓱. 1등 뺏어. 됐다. 와, 와. 오, 날 날라간다. 와. 샹, 오, 오, 오. 한 방에 200 가기 성공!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와이파이 껐어야 됐어. 아, 이거. 슈! 1등 뺏어라! 1등 뺏기는 친구 누구냐? 어이. 전화 온 거야. 오, 됐어. 간다. 와, 와. <clears throat> 반칙을 써라. 야야, 파. 우와, 나 날아간다. 와. 나 날아가 버렸어. 세상에 이럴 수가. 너네들도 왔네. 앙.
와우. 와우. 완전 명중이다. 와. 그리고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가면 덩덩 덩덩덩덩덩 슝. 오, 와우, 나 날아간다. 와. 너네들도 왔네. 이상하네. 와, 와, 내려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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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너네들도, 너는 왜 왔어? 너는 가야지. 아, 땅 뺏어. 아, 나 4등이야? 아, 이럴 수가. 가! 어. 야야야야, 그렇지. 후, 아, 내가 3등이야. 와우! 아, 뭐야, 졌어. 내가 졌어. 이번엔 내가 꼭 이기고 싶어. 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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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몽어스 느낌인데, 와! 우와! 이야! 오! 야! 야! 우! 야! 우와! 호호! 파! 와! 야야야야야야! 코치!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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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약간 느낌이 싸한데? 와, 오, 너네들도 오지마. 1등은 내가 뺏을 거다. 1등은 내 거야. 1등 내 거야. 1등 내 거야. 야. 오, 됐다. 1등 뺏었다. 간다. 우와. 체크 포인트 뒤쪽에 왔네. 뭐야. 와.
햄버거 말고 이것도 고를 수 있나? 이것도 고를 수 있는데 이상한 거 브롤스타든가? 아, 뭐야. 해적모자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야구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번엔 이 상태로 가. 야! 오, 해적모자 안 돌아간다. 와! 아, 뭐야, 난 날아가 버렸어. 아, 너도 온 거니? 하지만 1등은 내 것이다. 우와, 아니었고요. 1등은 제 거네. 아, 안 돼, 1등 뺏을 거야. 그래도 반칙은 쓸 거다. 우와, 푸. 와우, 와, 나 날아간다. 와, 와, 오, 시원. 와. 방금 난 날아갔는데. 방금 나 날아간 것 같은데, 이야. 우와, 반칙 써서 내려가시. 와! 우와, 와! 잡아! 야! 너네 1등 뺏으러 온 거니? 안 돼, 1등은 내 것이야. 와! 야! 오, 1등 뺏었다. 오, 냐냐냐냐냐냐. 야! 우, 내려가서 내려간다. 야! 1등. 아, 뭐야. 하지만 나는 1등에게 있으니까 아니었고요. 아야, 와, 나도 같이 가. 나도 1등 뺏을 거야. 부어! 와, 나 날아간다. 와! 와, 날아간다. 우와. 400원 모았네. 나보고 200원이라고 불렀는데. 이번에는 나한테는 전설 펫이 있으니. 한다. 야, 어이, 어여여여. 간다, 내려간다. 슝! 같이 서 내려가는 게 변하지 않으니까. 우와! 약간 미끄럼틀 타는 느낌인데, 이야, 우와, 아! 떨어져 버렸네. 아, 내가 1등 하고 싶은데. 아, 야, 야, 내려간다. 와, 뭐야? 여기 웬 계단이야? 야! 와, 내려간다. 와, 와, 약간 점프된 느낌인데, 야! 400원을 모았으니까 기분이 좋아하시는 분 구독과 좋아요. 야야야야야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설마 내 OP를 뺏어서 자기 OP를 빼는 것이 중요한데. 잡아! 잡아! 안 돼. 1등 내 거야, 엄마. 우와, 슈. 설마 내 1등을 뺏으려고. 안 돼! 아, 야, 들어간다. 안 돼, 1등 내 거야. 간다, 내려간다. 오, 푸아. 간다. 와, 빵. 오, 와. 슉 내려간다. 우와, 잡아. 우와. 와, 빵. 안 돼, 내려간다, 내려간다. 우와. 얘들아, 너희들 먼저 가면 어떡하니? 나 빼고. 치사하게 정말. 너네들 정말 이럴 거야? 나보고 1등 뺏으려고 거지? 어? 나보고 1등 뺏으려고 하는 거지? 1등 내 거야. 360도 돌기 향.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슈! 와우! 안 돼, 1등 내 거야. <laughs> 여스. 맨, 퇴기탕 오맨. 와우, 오, 내려간다. 동그라미 친구들아. 와, 내려간다, 올라간다. 오. 와, 내려간다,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간다. 어, 간다. 오, 오, 내려간다. 야야야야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슝. 간다, 내려간다. 와우. 오, 1등 뺏겼지만 나에게 좋은 소식이, 야! 보보다다다당 헬리콥터 모자라게, 야! 이거 완전 헬리콥터 아니야! 이거 완전 헬리콥터 아니야! 먼저 가. 간다, 슝! 간다, 슝! 와! 간다, 슝! 5분만 더 깨우기, 야! 우유유유, 콰! 간다. 오, 나보고 1등 뺏을 거지? 야야야야야야. 아, 뭐야. 1등 자꾸 뺐네. 얘들아, 1등 뺏지 말고. 야, 야, 아, 야, 내가 1등 뺏을 거다. 아, 뭐야. 아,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아, 뭐야. 아, 또 뺏지 말고 좀 가자.
슝, 간다. 우와. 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 야! 오, 야, 슝 내려간다. 우와, 친구들이랑 완전히 잘 내려간다. 아, 뭐야? 1등. 얘들아, 1등 내 거다. 야야야야, 내가 빨리 갈 거다. 이야. 간다, 내려간다. 슝. 야, 우와. 어야야야. 야야. <laughs> 얘들아, 1등 뺏지 마라. 아, 내가 졌어. 아, 지면 안 된대. 아, 내가 지면 안 되는데. 내가 지면 안 되는데 내가 졌어. 야야야야. 쓱? 아, 하단 모서리 부분. 형. 자, 꽝. 반칙 쓰기 꿀잼인가? 슝. 그거. 안, 1등 뺏지 마. 아, 뭐야, 1등 뺏겼다. 아. 1등 뺏기 성공! 이러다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 설마 다 들렸어. 와! 사람들이 놀리겠네. 야! 200, 와. 내가 좀 많이 이겼지만 성공은 됐다. 미끄러운 사랑. 오, 새로운 맵이야. 열심히 깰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와, 부와. 와, 날아간다. 와, 와. 이기도 아니고. 아, 뭐야. 1등 뺏겼어. 아. 아니야. 이제는 1등도 할 수 있어. 그래. 큐.
쇼크! 샤크! 오요요 콰! 공손해졌어. 와! 오, yes! 멘탈 룰라루맨.